어, 이사님 앞에 타세요. 저 뒤에 탈게요.
거기를 길이 어떻게 되지?
우리 여기서 우회전이야? 모르지. 테, 뭐지? 텐마, 텐마루, 텐마루 밥상인가?
템마.
기다려봐. 텐마루 밥상.
옆집형, 저 이제 뒤에 태우시는 거예요?
어?
저 뒤에 탈게요.
너? 앞에 탈라 그랬어?
<laughs> 아, 안 받아주시네?
받아준 건데?
아, 아니, 당황 안 하시네?
당황은 없지.
오늘은 제가 좀 앉을게요.
<laughs> 이사님, 저희, 저희 형 운전 잘하죠?
아우, 주차 솔직히 기대했어요.
네.
손 어깨 올리고 이렇게 하는 주차.
아, <laughs>
근데 앞에 화면 보시더라고요.
그런 시대는 갔지.
좀 옛날 사람이라.
어, 갔어, 갔어. 나도 저 차 사고 바뀌었어. 지금 뭘로 했어?
양, 제 이름이요.
양찬영으로.
아, 여기 꽂아주시고요. 언니 오실 먼저 빼세요. 오실.
보니까 메뉴가 좀 간단하긴 하더라고.
이게 고르고 말 것도 없는 거 아니에요?
그 테마루 밥상이 있고 황태구이 같은 것도 있고 그러니까.
아, 저것 좀
어?
준비할게요.
응.
어? 오.
아, 반, 반찬 뭐야?
어, 잠깐만.
왜 반말해 반찬한테?
반찬한테 반말 반말.
어. 술은
술 질문은 이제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내가 맥주를 못 마신다라는 거를 그 영상 보고 알아버려가지고 바로 소주 가시죠?
어, 뭐, 어, 어, 어. 아, 좋지, 좋지.
뭐 웰컴 드링크 오늘은 상, 생략하겠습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웰컴 드링크 얘기가 엄청 많더라고.
<laughs> 웰컴 드링크.
어.
사실은 좀 더 맛있게 말 수 있지만
맛있었어. 그때도 오- 너무 오랜만에 먹는 폭탄주라 이미 맛있었어.
와우.
유튜버인가 봐.
아, 이게, 이게 밥이구나, 그죠?
음.
마마스 오빠.
밥을 해가지고 아예 여기다가 이제 누룽지까지 같이 해 먹을 수 있게 해주시나 봐.
아, 근데 좀 특이하다.
그렇네.
원래 이렇게 돌솥 개인으로 나오잖아요.
뭐 그런 데도 있고 이런 데도 있나 보지.
네.
모르겠어, 그거는.
오늘도 소주.
감사합니다. 뭐 마실래?
아, 예?
뭐 마실래?
아니, 아니야?
아니 나는 왜 물을 따르는데도 이게 왜 무슨 소맥 말듯이 각이 나오지? 감사합니다.
음, 감사합니다.
네.
어, 또 달리시는 거예요?
일주일 만에 다시.
아니, 아니, 가볍게 가볍게.
아, 가볍게.
반주 반주.
<laughs> 아니, 오늘도 어떻게 딱 일곱 시네.
아, 다시 시작하나요? 일주일 만에 반갑습니다.
아유, 반가워. 아, 반가워.
직장인의 이 퇴근 후에 소주 한 잔.
나 아직 일하는 중인데.
아유. 아유.
먹자, 먹자, 먹자.
오늘은 뒤에 조명이 없네.
어, 오늘은 자리가 우리가 어떤 자리를 할지 전혀 몰랐지? 응?
먹어볼까요?
어, 맛있겠다. 저 야채가 많긴 하네.
뭐 나를 위한 뭐 그런 건가?
아, 예, 예, 고기 있어요, 고, 고기.
음, 음.
아우, 고기 있네.
아니, 아니, 아니.
난 야채 너무 좋은데?
먹어보면. 아, 진짜? 나, 나도.
나도.
음.
아, 심지어 저번에 그 이사님이 저희 데려간 술집, 거기 가게 이름 뭐냐고 제가 댓글을 한 열 개 달았어요.
와.
어, 아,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.
예.
나도 스무 개 달았는데.
아니, 근데 엄청 그 가게 홍보를 많이 해줘가지고
음, 맞아요.
광고 안에 광고가 들어온 줄 알았네.
진짜 너무 좋으신 분들이라 맛있기도 하고.
음, 나 맛있었어. 거기.
그러니까 다음에 어떻게 또 오실래요?
좋지.
아니 근데 댓글 봤는데 몇 분들은 이미 거기 자기 단골이라고 막 있던데?
음, 음,
아,
그리고 막 어떤 분은 현기증 나요. 빨리 알려주세요.
음.
<laughs> 저 문정동 사는데 여기 어디예요?
음.
와. 어우, 잡채를 아주 좋아하나 봐요. 우리 옆집 형님 너무 잘 드시는데? 너무 잘 드시는데?
와, 진짜 맛있다.
진짜요?
아, 오징어.
이것도 있어.
버섯인데? 오징어 맞아?
아, 버섯이 왜 오징어 많이 나지?
아, 뭐야.
아, 그, 그, 그렇게 쫄깃쫄깃해요.
아, 진짜?
예.
와, 숙성을 시켰나 버섯을?
음, 상큼하네.
음.
아, 맛있다, 이거.
어, 진짜 맛있다.
아니, 이 전도 너무
네.
맛있어?
맛있는데?
음,
우리가 최근에 전 맛있게 먹은 데가 있어가지고.
와. 아, 거긴 또 어딘가? 전 진짜 좋아하는데. 나 어제 배달의 민족으로 두부전을 또 배달해서
음, 음, 음.
음.
두부전에 맥주 한 캔 마시고 잤는데.
그 맥주 한 캔 정도 마실 것 같으면 그냥 전은 안 먹었어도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이게
음. 아, 마침 저녁 공복 상태였어?
아, 진짜.
음, 아, 그럼 먹어야지.
저녁 겸 맥주 한 캔을 밤 열한 시에.
음, 늦게 마셨네.
아, 근데 맥주 한 캔은 뭐. 야, 근데 나는 소주 한 병을 먹나 맥주 한 캔을 먹나 그게 비슷해가지고. 그러니까 맥주에 좀 취약하다 그래야 되나?
아, 아, 좋네.
음, 어, 옆집 형이랑 똑같네.
뭐,
어, 그래?
아니야.
뭐가 똑같아?
맥주, 옆집 형은 맥주 못 드시니까. 맥주 안 드시면 되잖아요.
아, 그치, 그치, 그치.
응.
맥주를 못 드시는 게 아니라 안 드시는 거 아니에요?
그치. 아, 그니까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술로 배 채우기 싫어서?
이제 난 맥주 좋아하는데, 맥주 너무 좋아하는데, 이제는 좀 못 마시는 상태가 돼서 아쉬운 거지. 자, 가자.
맞아.
음. 영화 봤어, 영화? 영화 봐? 제일 마지막 본 영화가 언제야?
무슨 영화?
뭐야, 뭐야?
어젯밤?
아, 아 집에서 본 거 말고.
<laughs> 어젯밤?
어젯밤이라니.
어젯밤에
아니, 진짜 극장 뭐 씨지브이나 이런 데 가서 본.
와, 솔직히 오래 못 갔고
올해 며칠 안 지났잖아.
아니 이제 극장 너무 좋아하고 혼자도 자주 가는데
응.
오,
그 왜 스파이더맨이 최근에 이제 개봉한 것 중에 보고 싶었던 거고 스트레인지도 있고 그러니까 마블 시리즈 좋아해가지고 근데 두 개 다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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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오,
아직 못 봤어요.
응,
아,
너무 보고 싶은데 원래 뭐 이렇게 영화 좋아하는 친구 한둘 있어가지고 그냥 같이 이렇게 좀 가, 가고 한 다 알아서들 봤더라고요, 영화를.
응, 응,
음.
연말 연초에 각자의 스케줄들이 나름 또 있는 거야.
응.
아, 저희 옆집형 영화 볼 사람 없는데.
예매 어디서 하면 되는 거예요?
<laughs> 걸크러쉬.
아니 뭐 저 티티엘에서 일 년에 뭐 한 여섯 번 무료로.
<laughs>
어, 언제 때
아,
어, 티티엘!
티티엘이야?
이거는 편집해주세요. 안 되겠다. 티티엘에서 일 년에 뭐 한 여섯 번 무료로.
언제 때 티티엘이야?
이거 하셔야지.
아, 이거 백 퍼센트 나올 것 같은데?
티티엘에서 일 년에 뭐 한 여섯 번 무료로.
<laughs> 티티엘.
아, 나이 뽀록 나나요?
와, 티티엘.
아니, 그게 아직도 그냥 요금제가 돼 있어, 그대로?
에스케이 요금제에서 아직도 일 년에 몇 회.
응.
근데 솔직히 그거 써, 쓰는 사람 거의 없잖아요.
맞아, 맞아.
이렇게 하려면 그 사이트 들어가서
음,
응, 응.
멤버십에서 어떻게 하고 해서 하는데 솔직히 하면 하, 하는데 그냥.
맞아, 맞아. 괜찮지. 응.
음.